이월 달에는 이 부요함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부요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부요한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요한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교회가 나와 있습니다. 그 교회가 서머나 교회죠. 서머나 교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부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잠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서머나는 터키 항구 도시로 엄청난 부와 화려한 것을 자랑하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그 도시 한 구석에서는 가난과 환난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 서머나는 로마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에게는 어렵고 힘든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인해서요, 재산이 몰수를 당하거나 경제활동에 많은 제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죠. 예수 믿는다더니 생고생하네. 꼭 그렇게 고생하면서까지 예수를 믿을 필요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고 비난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무엇이라 라고 말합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진실은 너희가 부유한 사람이라 라고 칭찬하십니다. 너희가 진짜 영적인 부자라고 칭찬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역설적인 예수님의 칭찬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주님의 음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누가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진정한 영적 부자일까요? 첫째는 주님이 아시면 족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영적인 부자이죠. 주님이 아시면 족하다라는 마음을 갖는 사람이요, 영적인 부자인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우리의 형편을 속속들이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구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아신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히브리어는 야다라는 단어 쓰죠. 야다. 헬라어로는 오이다. 오이 싫어하신 분들 별로 안 좋아하겠지만 <laughs> 오이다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그냥 지식적인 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부부 관계처럼 참되게 경험적으로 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그들이 환난을 당하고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가를 아십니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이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죄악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살지 않고 믿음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힘들다는 것을 우리 주님이 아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가끔 죄악에 상관없이 그냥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 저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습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아갑니까? 라고 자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의 가난과 환난은요, 믿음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 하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을 소개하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안다는 거야. 그 과정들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마치 가난하고 어려워서 죽은 자처럼 느껴지지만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처럼 너희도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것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만을 붙잡고 있는 여러분을 주께서 잘 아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이 나는 거예요. 네가 힘들고 어려워도 나의 모든 과정과 상황을 이해하시고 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큰 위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혹시 믿음으로 사업을 하다가 손해를 보신 분이 있습니까? 주일 성수를 하기 때문에, 주일에 가게를 오픈하지 않기 때문에 재정적인 압박을 받는 분도 계십니까? 아니면 십일조라든가 여러 가지 헌금을 드리면서 경제적으로 빠듯하게 생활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 헌신을 우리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빠듯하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아신다라는 이 인정함이 세상의 그 어떤 성공보다 더 값진 것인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도 영화 이야기를 했는데 굿윌 헌팅은 아주 유명한 명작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굿윌 헌팅. 이름이 윌 헌팅이죠. 이름이 윌 헌팅이에요. 뜻이 중복돼 있죠. 선한, 착하게 돼가는 윌 헌팅이라는 뜻도 있고, 또 good will이라는 것이 의지, 의도, 그런 뜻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헌팅은 헌팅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선한 의도, 선한 목적을 향해서 헌팅하는 그런 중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주인공 이름이 윌입니다. 윌 헌팅이니까 윌인데요. 윌은 수학 천재예요. 수학을 참 잘합니다. 누구도 풀지 못하는 이 난제 같은 문제들을요, 순식간에 풀어가는 천재예요. 근데 그 마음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내면이 텅 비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가 하는 행동들이 다 이렇게 터프해요. 세상에 대한 가시, 불만, 원망을 가지고 살아가죠. 윌은 고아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고아로 자라면서 받은 끔찍한 학대가 있었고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에게 상담 선생님이 찾아오죠. 상담가는 말하기를 네가 어떻게 수학 천재가 됐느냐, 네가 어떻게 이렇게 비행을 저지를 수 있느냐, 이런 거 묻지 않아요.
그냥 그에게 숨겨진, 그 마음속에 숨겨진 아픈 마음들을 꺼내기 시작하죠. 그리고 청년의 눈을 바라보면서 어느 한순간 그런 말을 하죠. 이건 네 잘못 아니야. 이건 네 잘못 아니야. 라고 말을 합니다. It's not your fault. 라고 이야기를 하죠. 청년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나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라고 피하려고 하죠. 근데 그 교수는 어떻게 합니까? 더 가까이 가가지고 말을 해요. 아니, 너는 모른다. 네 잘못 아니야. 내가 너를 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진심 어린 말 한마디에요. 쇠처럼 단단했던 이 윌의 마음이 녹아버리죠. 세상 사람도 다 모른다라고 생각했는데, 자기 인생의 그 상처와 아픔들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 윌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안다라는 말은요, 세상 사람은 다 몰라도 우리 주님만이 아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잘생기고 예쁜지 이런 겉에 보이는 이력서를 보죠. 그래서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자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남들에게 차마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들, 그리고 남들 몰래 흘렸던 눈물들, 그리고 당했던 억울함들, 깊은 상처들, 믿음 때문에 가졌던 이 갈등들을 우리 주님이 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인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다 안다. 네가 얼마나 애쓰며 살았는지 나는 다 안다. 네가 얼마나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했는지 다 안다. 수많은 유혹과 갈등 속에서 나를 붙잡고 살려고 했는지 나는 안다. 세상은 몰라도, 네 옆에 있는 배우자는 몰라도 나는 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완전히 알아주는 그 한 사람만 있어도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물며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속속들이 아시고 내가 너를 안다. 너는 나에게 귀한 존재이다. 인정해 주신다면 그보다 더 큰 부요함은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세상의 인정은 바람처럼 사라지죠. 그렇죠? 사람들의 칭찬은 바람처럼 사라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십니다. 그것으로 충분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넘치는 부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적인 부자로 우리를 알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요, 예수님의 선언을 듣는 자가 영적인 부자입니다. 우리가 돈이 없으면 세상은 우리를 가난하다라고 평가절하하죠. 그러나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유한 사람이에요. 아멘. 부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 절에 이런 말씀을 계속 연이어서 하시죠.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사람이다, 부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현실과 나의 내면의 상태를 볼 때 우리 주님께서 너의 실체는, 너의 진실은 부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요함이라는 것은 뭡니까? 차고 넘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차고 넘치는 것을 말합니다. 사원화 성도들은 돈은 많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빠듯하였습니다. 삶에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차고 넘치는 것이 있었어요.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예수님의 생명이 그들 안에 차고 넘쳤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차고 넘쳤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 속에 일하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임재로 차고 넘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부요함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다른 거 보지 않습니다. 돈이 많냐, 큰 재산을 가졌느냐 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으로 충만하냐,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충만하는가를 봐요. 그런 부유한 사람이면 목회하는 목사도요, 보기 너무 좋아요. 하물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겠습니까? 이런 부유한 심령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가끔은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도 누가 알아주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실 줄 믿습니다. 또 한편의 영화 히든 라이프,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영화입니다. 오스트리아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제세계 이 차 대전 때 오스트리아가 독일에게 합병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스트리아 사람들에게도 히틀러에게 충성 맹세를 하고 군대에 복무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이 프란츠 야거 스테커라는 사람이에요. 야거 스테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히틀러에 대한 충성 맹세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히죠. 행복하게 지냈던 이 가정이 완전히 망가져 버려요. 땅들을 다 몰수당하고요. 자녀들과 아내하고 생이별하게 되는 어려움 속에 있게 됩니다. 그렇게 행복했던 마을 속에요. 그걸 거부하고 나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못된 놈이다, 가족을 고생시킨다, 어리석은 놈이다, 패배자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죠. 감옥에 변호사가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네가 이런다고 세상이 바뀌냐 이러면 많이 듣죠. 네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너 혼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냐, 또 아무도 너를 기억하지 못할 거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신앙의 양심을 지키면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죠. 죽게 됩니다. 영화는 묻습니다. 나치에 협력하여 배부르게 산 사람들이 승리자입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잃었으나 하나님 앞에서 신앙과 양심을 지킨 그가 승리자입니까? 라고 묻곤 하죠. 하나님은 이 프란츠를 향해서 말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너를 가난하다, 너를 어리석다 라고 말하지만 너는 실상은 부유한 자라 라고 인정하는 거죠. 그 한 사람의 인생의 삶, 한 시골에서 일어났던 그 한 사람의 인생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나중에는 인정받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혼자 믿음으로 신실하게 섬기는 것이 누가 알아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가난하다, 어리석다 말해도 그들이 가질 수 없는 것, 우리 믿는 성도가 가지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소유하는 자가 진정한 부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세 번째로는 어떤 사람이 부자입니까? 이런 부유한 심령을 가진 사람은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이에요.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이 부자인 것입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끝까지 견딘 자에게 주어지는 생명의 관, 면류관을 말하죠. 생명의 관을 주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비난은 잠시입니다. 영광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이 영광의 삶을 살아가는 승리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사도 요한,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쓰지 않았습니까? 그의 제자 중에 한 사람, 사도의 그 다음 사람들을 속사도라고 합니다. 속사도 가운데 폴리캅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폴리캅이 이 서머나 지역의 감독이었어요. 목사님이셨어요. 최고 연령층의 목사님이시고 존경받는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니까 이 폴리캅, 노인인 이 폴리캅을 잡아갑니다. 설득하죠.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라고 말을 해요. 부인하지 않으면 화형시킨다라고 말하죠. 화형장으로 끌려가서 끊임없는 협박을 받고 유혹을 받죠. 근데 이 폴리캅은 나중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평생 팔십육 년 동안 하나님은 나를, 주님은 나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주님을 부인할 수 있습니까? 진짜 이 예언대로 이 폴리캅은 거기에서 순교를 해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이게 서머나 교회의 특징이었어요. 죽도록 주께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음으로도 이길 수 있는 이 생명의 관을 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부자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이미 너희는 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이미 부자라고 말해요. 그 영적인 부유함을 가지고 누구에게 충성하라고요? 주께 죽도록 충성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 충성하시는 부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부유함입니다. 돈이 없는 가난함을 추구하라는 게 성경에 추구하는 바가 아니에요. 하나님만으로 너무나 충만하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너무나 충만하기 때문에 세상의 찌꺼기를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이해하시겠죠? 우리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너무 충만하기 때문에 잠시 있다 사라지는 세상의 찌꺼기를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이요, 부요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해요. 이런 부요함을 이해 못해요. 그러나 이것을 소유한 믿음의 성도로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흔히 세 가지 부자들을 부러워하죠. 첫째는 통장에 잔고가 넘치는 이 돈 부자를 부러워하거나, 아니면 남들이 모르는 깊은 학문을 소유하는 지식 부자를 부러워하거나, 아니면 인맥이 넓어서 어디 가나 다 환영받는 관계 부자, 인맥 부자를 부러워하곤 합니다. 그러나 돈 부자는요, 곳간을 채울 수 있지만요, 그들의 영혼의 기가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식 부자는 머리는 채울 수 있지만요, 삶의 허무와 죽음을 해결할 수 없어요. 관계 부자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고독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것들은요, 이 세상의 것들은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렇죠? 저도 최근에 유통기한이 지난 거, 이 년 지난 거 먹다가 배가 <laughs> 너무 아팠는데 <laughs> 세상 것은 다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러나 영원히 유통기한이 없는 거 있어요. 하나님께 충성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더 빛나는 진수가 드러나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요함은요, 소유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소속에 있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 암송하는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정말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내가 예수님께 속한 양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부유한 심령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로 영적인 부자는 보이는 자산을 갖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따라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내 주어진 외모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어려움 때문에 비굴하지 마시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유한 자다, 모든 것을 소유한 자다, 나는 이 영적인 부유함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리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재능을 소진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 부요함을 가지고 당당하게 당차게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소유하지 못하고 세상에 알지 못하는 이 영적인 부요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도 너는 진짜 영적인 부자다, 진정한 부자가 너다 라고 인정받으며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저희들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